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합천 대병 내시마을입니다. 대지이구 대지이구입니다. 내시마을 대지이구입니다. 지금 탈곡을 하고 있는 현장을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요즘 보기 힘든 탈곡 현장입니다. 그래요. 참 보기 힘든 모습입니다. 요즘은. 옛날에는 탈곡을 다 저렇게 다 했었죠. 오늘 밥값 제대로 하네요. 참 요즘은 참 이런 모습 보기 힘듭니다. 콤바인으로 다 이렇게 추수를 하는데, 아, 여기는 그전 방식으로 이렇게 탈곡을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탈곡을 한 뒤에는 이렇게 가만히 넣고 나다를 이렇게 건조를 시킵니다. 여기는 대병면 대지마을입니다. 대지마을. 잠시 시간이 나서 휴식 시간에 짬내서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이, 이 분들은 다 저희 손님이고 동지고 잘 아시는 분들입니다. 오늘 밥값, 제, 밥값 제대로 합니다. <laughs>
가장 맞.
하나 끝났네.
아, 수고했어요. 아, 오늘 귀한 모습을 잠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이곳은 지대가 높은 데입니다. 산자락 바로 아래 있습니다. 합천댐 위에 대병면 대지마을입니다. 감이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한적한 시골의 모습을 잠시 짬내서 찍어봤습니다. 주변의 풍경은 이렇습니다. 산세가 조금 높습니다. 높은 지대에 위치한 지역의 마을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영상이 담겼습니다. 고맙습니다.